띵굴. 22년 2회차 재료역학입니다. 1번 그림과 같은 부정정보가 등분포 하중을 받고 있을 때 B점의 반력 RB는? 답은 3번 8분의 3입니다. 유도하는 방법은 개념 강의를 참고해 주시고, 그림과 같은 1단 고정 타단 지지보에서 등분포 하중을 받을 때 반력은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쪽에서 8분의 5 오메가 L이고 반대쪽에서 8분의 3 오메가 L입니다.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등분포 하중을 8개 그려놓았습니다. 이와 비교해서 집중하중을 받을 때 반력은 16분의 11P, 16분의 5P입니다. 2번입니다. 안지름 1m, 두께 5mm의 구형 압력용기에 길이 15mm 스트레인 게이지를 그림과 같이 부착하고 압력을 가하였더니 게이지의 길이가 0.009mm만큼 증가했을 때 내압 P의 값은 약 몇 메가파스칼인가? 단, 세로탄성계수는 200기가파스칼, 포아송비는 0.3이다. 답은 1번 3.43메가파스칼입니다. 먼저 구형 압력용기라고 했기 때문에 구형 압력용기에서의 응력 시그마 X는 시그마 Y이고 이 값은 2T분의 PR입니다. 일반적으로 출제되는 원통형 압력용기와 비교해보면 원통형 압력용기에서 원주방향 응력 T분의 PR, 축방향 응력은 2T분의 PR이고 이때 축방향 응력보다 원주방향 응력이 크기 때문에 원통형 압력용기는 내압 P에 의해 터질 때 항상 이렇게 원주 방향으로 찢어집니다. 하지만 구형 압력용기는 구형으로 좀 더 완전한 형상입니다. 원통형 압력용기에 비해 응력이 골고루 잘 분포되기 때문에 시그마 X나 시그마 Y가 같은 크기의 응력을 받습니다. 응력의 크기는 원통형 압력용기에서 작은 응력 2T분의 PR과 동일합니다. 때문에 원통형 구형 압력용기에서 같은 크기의 내압 P를 받을 때 구형 압력용기에서의 응력이 원통형보다 작으므로 구형 내압용기가 더 안전합니다. 다시 문제로 돌아오면 구형 압력용기에서의 응력 시그마는 2T분의 PR이고 15mm strain gauge 하나를 이렇게 부착하였을 때 0.009mm만큼 길이가 증가하였으므로 X방향 변형률 입실론 X는 처음 길이 15mm분의 변형량 0.009mm로 0.0006입니다.
이렇게 두 방향의 응력 시그마 x와 시그마 y를 알고 있고 이에 대한 포아송비가 0.3으로 주어졌으므로 입실론 x는 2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뉴 곱하기 2분의 시그마 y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시그마 x와 y는 위에서 구한 구형 압력용기의 응력 ET분의 PR이고 대입해서 정리하면 압력 P는 3.43메가파스칼이 나옵니다. 이러한 문제에서는 주어진 값이 지름인지 반지름인지 꼭 주의해서 대입해야 합니다.